누가 방구 낀 <laughs> 방구로 나온 나무.
난 그래 저렇게요.
아, 일명, 일명 무슨 나무 이게?
산에 저살 있죠. 산나무 저살도
방구나무.
네?
그 방금 저살 넣지 않더라.
아, 그랬구나, 아버지.
산나무도 그렇다. 그 저런 도투노 생겼던 들었거든.
아하, 그랬구나.
이 소나기 이래도요. 배는
야,
어.
와도 돼. 내가 보다
소나무.
아,
저 신년밖에 내 보다 갖다 놔 문화재가.
참 희한한 소나무다.
이야, 소나무, 그, 이거 저기 뭐야, 방구의 힘이 엄청 셌나 봐, 아버지.
어. 그러니까 호박,
그 산을
이야,
호박 밑에는 호박 비슷하게 생겼고
전에 그냥 해서 죽기 전에 갖다 놓으면
그러지, 그러지. 버섯도 같고, 그지?
버섯도 같고,
그 오리 만들려면 좀 만들라거든요.
어, 호박도 같고.
어,
우와.
그런데 이건 남기 주가 안 된다. 이게
음,
이야,
처리 안 된다.
어,
이야.
이래가지고 놔둔 게, 그러니까 문화재가 놔둔 게.
그래. 어르신 집에는 진짜 신기한 게 많아.
그러니까.
근데 뭐 아침 좀 뭘 좀 드셨나 보다.
응, 아니,
아주 그 뭐지, 저, 남의 쌈 먹었어.
아이고. 아, 어르신 참 저기 요 가스레인지 있잖아요.
음,
예.
많은 분들이 여기 휴대용 가스레인지를 쓰는데 이게 뭐 하나 갖고 부족할 것 같아 가지고 지난번에 그 저 새벽에 그 저 그 한백산 도깨비 형님이라고 같이 왔었잖아요.
예.
하루 자고.
예.
그래서 그날 왔는데 바람이 부니까, 예, 바람이 부니까 가스레인지가 아무래도 약하더라고.
그 항상 더비에 전부 있어. 그 내일 모레 또 오는지 모르고.
아, 그래서 제가 가스레인지 있잖아요.
예.
좋은 거 사왔어요.
또 십이 이래요.
예, 그 세피로 바람 불어도 안 꺼지는 거.
네, 세핑이로.
예.
뭐, 문 깨도 또 그런 게 있나?
예. 예, 있습니다.
예, 조금.
방도 깨도 하나 갖다 놓은 걸.
세라믹.
이것도 너 어느 사람이 갖다 놨거든요.
세라믹이라고 누나, 저 가방, 제 가방 한번 열어봐 드려요.
내가 사는 게 아니고, 뭐, 하루 길이 갖다 놓고.
가스레인지부터 일단 보여드리죠.
아버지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,
어, 그래서 여러 사람 오는데,
아니, 여기 뭐, 뭐, 깨도도 거의 많이 못해요.
예, 어, 이게 어르신 집에는 무조건 저 화로도 있지만 휴대용 가스레인지가 대, 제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.
뭐, 오늘도 깨도 새로 먹고.
음,
그래서 바람 불어도 안 꺼지는 제가 특별히 사온 겁니다.
가스 약하고 같이 갖고 왔어요, 아버지.
예, 예, 일명, 아, 부탄가스.
가스 약 없죠?
내가 있어.
약 있어요?
부탄가스도 갖고 왔어요.
응. 그거랑 같이 이제 놓고 쓰시면 돼.
이거는 뭐지, 내, 반하면은 또 기자 못다 그 내버렸어. 그건 또, 뭐, 뭐, 어느 사람 갖다 놨는데, 이런, 이건 서울 따라 또 갖다 놔야 돼.
<laughs> 근데 어르신 이거 보니까
이건 따라가도 아무도 안 썼어.
사람들이 누나 이거 보면 소꿉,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. <laughs> 꼭 어르신이.
이거는 서울에 그, 뭐지, 좀, 따라가 산에 등산한다.
그죠? 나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든다.
그래서, 그 작년, 또 삼 년 전인가.
조그만 여자애들이
아, 오 년 넘었어. 그지, 구립에 대한 전에 오다 줬어.
어.
그래 가서 들었다 가지고 고사리 그거 따먹어 다 보낸 거야.
조금, 어,
아이고, 봐라. 그러니까 이 집도 이 가가 있거든요.
조그만 여자, 어.
오늘 볕이 좋지, 아버지?
온 딱에 연 다름이 없어.
응.
어르신 얼굴이 좀 부으신 것 같아.
아이고야. 아버지?
안 그래?
아, 요새 아파가지고 그래.
아프, 그죠?
어,
얼굴이 부으실 거야.
그나마 어제 좀 주무셔갖고, 그지, 아버지?
어,
아이고.
조금 나은 거죠?
어.
그죠?
얼굴이 좀 부으셨어.
아, 그만 어제 송통사가 책을 보자 불에가.
응. 아,
어르신 얼굴이 좀 부으셨어.
내가 물을 한 통,
응.
바다에 있으기도 고일로 와 저다 중국 가면 내가 다리 아파도 안 가는데.
어,
음.
어제 가서 어깨 내가 다리 보니까 불 살아있다.
어.
음.
그래서 약을 넣어주고 그래갖고
자, 브루스타. 일명 어르신, 브루스타 보십시오. 이런 거 아마 처음 봤을 것 같아요. 어르신이 봤을라나 모르겠는데, 장에 가시면 아마 보기 힘든, 음.
거기 신경 먹으니까 아, 여기 좋기네.
이거 봐요, 이게. 좋은 거예요.
<laughs> 아버지 깜짝 놀, 어이, 어이, 좋은
바람 불어도 깜짝 놀라지.
저,
거네.
엄청 좋은 거죠.
저건 좀 차이 나잖아요. 저도 막 생긴데.
어, 요게 세라믹이라고 요 가운데가 불이 불, 이제 바람이 불어도 잘 이제, 어, 화력이,
<laughs>
아, 이 좀이 서대리만 되겠는데.
화력이 좋은 거예요. 이게 좋은 거예요.
아, 여기 아버지 있다.
예, 스텐이에요, 스텐. 세라믹.
세라믹 버너 해갖고, 어.
예, 그래서 불이, 불이 화력이 좋고 바람 불어도 잘 이제 그, 어,
아. 어.
이건 터번을 뺏은다.
꺼지지 않는.
이런 건 몇
예, 이건 누나도
음.
세만 줘야 될 텐데.
처음 봤네. 어, 요거 좋다,
아, 그럼 처음 봤죠.
아, 이런 게 없어.
아버지.
저건 이게
아,
이런 거 없어.
틀리잖아. 저건 부서지게 만드는 거야.
그럼요.
어, 아우, 아버지
예, 제가 전문가잖아요.
저는 없어.
좋다.
<laughs>
어.
나 손이 이랬어.
딱 어르신한테 필요할 때.
진짜 아버지한테 이거 필요한 거 막내가 잘했네.
그럼 내가 그래서 구했지 뭐.
나는 몰랐네.
예, 일명 세라믹 휴대용 가스레인지입니다.
쓰는 건 아버지 똑같아.
음,
여기요.
더 넣어.
예, 메인 똑같아요.
똑같아요. 어, 브루스타.
이거 이제, 어,
이건 저 작년에 똑같지.
한번 넣어봐요, 브루스타.
여기 이제,
어, 음,
계속 넣어야 되고.
음,
똑같아요.
이건
요거,
요거 아버지
작년에 또.
요것만 이제 벌집 모양으로 돼 있어서 요게 세라믹이라서 불이 잘 안 꺼져요.
알도 이렇게, 예, 예.
바람 불어도. 화력도 세고.
이것도 뺐다 봤다 하는 게죠.
예, 뒤집은 거예요. 이것 때문에 요렇게
요것도 아버지 이렇게 해서
이 기름 되잖아.
거꾸로.
닦아야 되니까, 그쵸?
예.
어.
여기 연결 다 돼야지.
아, 예.
예, 예.
닦기 좋고 스텐이라서
어, 요렇게.
이것도
어우,
녹 안 쓰고 <laughs> 기가 막히지.
저도 그런 정도거든요.
좋다, 얘. 너무 좋다.
예, 저건 어렵다.
<laughs> 여기 조금 비싸 누나.
예, 우리 거보다 더 좋다, 얘. <laughs> 그렇지.
뭐, 뭐, 박사를 한번 가지고
예, 조금 비싸도 어르신이 두고두고 쓰시니까 내가 아예 좋은 거 사왔어요.
이렇게 해서 아버지, 요거는 그대로, 그죠?
어,
여기다가,
정도 맞춰 넣었어.
똑같아 쓰는 거는.
응, 아버지, 여기, 여기 꼬다리, 그죠?
어, 그럼 똑같아 쓰는 거.
요 사이에 요렇게 맞춰서 요렇게 넣고,
어,
그래도 제대로 불이 안 온대요.
예. 예, 그렇게 하고, 이거 닫아주고, 그대로 여기 보시면 중간 밸브 내려주고, 그죠?
어, 우리 쎄 켜봐. 음, 누르고. 어,
다 쏠려야지.
어, 그 빡빡하게 얘가 이제 잠긴단 말이야.
어, 예. 예, 어르신 이거 쓰는 거야. 뭐 전문가시지 하도
어, 어,
그래고 보시면 되잖아.
많이 써가지고.
이렇게 해서 이제 딱 아버지 키는 거잖아, 그죠?
어, 어, 예,
요, 불 들어왔어,
좀 다
예.
아버지.
하려고 이게.
요,
잘 보이지도 않죠? 예, 바람,
자연히 안 보이지.
그죠?
예, 바람, 바람이 불어도 화력이 셉니다.
부드러운 되는데, 이게 태양이 보이지.
이게 바람이 웬만큼 불어도
어, 웅 하죠?
얘도 보이지.
불이 꺼지질 않아.
야, 이건 오래됐는데,
예.
진짜 좋다, 아버지.
결방이 되어가지고.
<laughs> 예.
어, 스탱하고.
저건 불티거든.
저건 바람 불면 이게 불이 막 날아가잖아.
오래, 안 돼요. 그,
음,
불이
들어가야지.
음.
약해서 뭐 끓이다가 막 있잖아.
바람 불면 안 돼요.
제대로 안 끓어.
이거, 저거, 이건 처리돼가지고 오래
그래, 막내가 하도,
네, 스텐입니다.
쓰겠어.
스텐.
예, 스텐이고 아버지.
좋습니다.
저건 불때에 만들거든.
예, 맞습니다.
여기가 세라믹, 여기가 좋네.
세라믹.
그게 좋지.
어, 그게.
저건 이, 이
예, 화구가.
예.
안에 이러고 안 생겼거든. 드문드문 생겼지.
예.
잘 사왔다, 얘.
그래갖고 바람불, 바람막이를 사올라다가 차라리 이거를, 이게, 이게 낫더라고.
진짜 많이 신경을 썼네. 어. 그렇지. 바람막이 하면 또 아버지가 되게 귀찮아.
귀찮지.
어.
바람막이 세울라.
잘했다, 얘.
음.
너무 잘했다, 얘. 그 다음에 아버지 좋아하는 이 번.
<laughs> 어. 음.
뭘까요?
응?
음.
아버지가 좋아하는 거.
음.
뭘까요?
술 좋아하지.
뭐, 우리, 우리 구독자님들은 싫어해.
어, 술, <laughs> 술, 술, 대반의 어르신 술.
아버지 술이라 했었어, 벌써?
어, 그럼, 그럼 뭐,
술이 좋아.
빙고.
뭐, 물으나 마나. <laughs> 여쭤보나 마나.
그렇지. 그래가지고 먹자,
요거 하나 또 짊어지고 왔죠, 막내가.
<laughs> 아이고, 하나밖에 안, 여쭤보나 마나.
그거 어쩔 수 없어. 아버지 좋아하시는 건데, 뭐.
근데 그게 술병이 바뀌었다.
내가 이런데 좀 가면 술 떠줘.
어. 뭐, 술도 줘, 지금.
음, 음, 음.
없대. <laughs>
산에 마트를 가자면 한 달도 식도가 한 번도 안 갔어.
음.
그리고 아버지
이게 서, 선생 오니까 이렇게 가져니 고맙지.
어. 어, 술병이 막.
저번에 그릇들 보냈어요, 제가.
제가 그렇다 갖고, 어, 노란 거.
저기 저거 양념 저거랑 다 막내한테 보냈거든요.
예.
음, 쓰시, 음, 뚜껑
그때 이제 큰 거 그거고 뚜껑이 안 보내져갖고,
한 개 없더라.
안 갖고.
예, 뚜껑 제가 도로
뚜껑이 없어요.
나 하나만
예,
보냈어요.
내 가지고 있는데,
예,
예.
누구인데 이제 새빨 없어.
예, 예.
어, 그게 딱 맞지는 않아도 아버지
큰 냄비, 큰 냄비 있죠?
어.
큰 냄비, 그 뚜껑이에요.
이렇게 덮어서.
그래야지 제가 잘 끓으니까
그런 것도 다섯 개 갖다 놨거든.
많이 갖다 놨어요, 제가. 그때 와서.
저게 한 두 개 갖는데.
예, 한 일곱 개 갖다 놨어요.
그 냄새가 또 있는데 그, 뚜껑이 없어.
예. 음, 맞아요.
뚜껑이 없어.
예.
어, 그러면 조금 그릇이랑 딱 맞진 않아도 이렇게 씌우면
음.
뭐,
되거든요.
어,
어,
그러면 되는데, 그,
그러면 잘 끓어, 이제.
이렇게 씌우면 되니까.
뭐, 노란 건 뚜껑이 있어.
음.
어, 그렇게 하면 돼요.
그, 그러다고 냄비 그 갖다 놓은 거 그냥 어르신 쓰시라고 했는데 또 안 쓰신 거 아니야?
아, 계속 먹었어요.
<laughs> 어, 어.
아, 누가 오면 네 잔 다섯 오면 그다 잡아가 그, 끄지 마.
그럼, 그러시면 그럼요.
음.
그 양념을 가져온데, 양념을 그 누가 못 먹고, 고주마대 한 번씩 먹네.
사람 많을 때. 음, 어, 맞아.
가재미 아버지 맛있게 구워 먹자요.
어, 어,
가재미 다 준비해 왔어요.
어,
아주 못해 있겠다.
야, 맛있게 양념해서. 그리고 아버지
음, 음,
소금저기.
아침이나 저녁에 출출하실 때 바나나 하나씩 들고 주무세요.
어, 어, 음,
바나나 조금 익으면 드세요.
바나나 뭐 이거 뭐 먹니 깎아서 뭐, 뭐 없는 게 없고.
<laughs> 먹는 게 꽉 찼어요, 아버지?
아,
근데 과자도 안 보다가 산 오면 등산 씹어 상태인데.
네.
음,
요거 아버지 김 이렇게 한 번씩 드시라고 제가 잘라왔고, 이따가 봐서 계란 해서 풀어서 뭐 부침개 해 먹을 수도 있고 계란찜 해 먹을 수도
음, 음, 음,
그 다음에 부지 하다 내도 그만 이제 선생 오니까 뭐 갚으랬어.
있고.
음, <laughs> 맞아.
아. <laughs> 요거 밥 싸왔는데 아버지 아직도 따뜻해.
<laughs>
여기 싸갖고 와갖고.
아까 그 산골 브런치 분은 자주 오시니까 오늘 그냥 내려가신 것 같아.
음.
아, 요새는 밥에 안 먹는다니까.
아,
그리고 아버지 이거는 민주가 좋아하는
맨날 그냥, 그냥 먹고 사는 게.
음, 어, 음,
그 단팥죽, 호박죽. 아버지도 좋아하시지?
그 가격이 뭐야?
단호박죽.
음,
응.
근데 그, 여행 전에 갖다 보니까 뜯어보니까 가격이라고.
아하,
음,
근데 그, 아,
이거 그냥 드시는 거야, 바로.
음, 음, 바로.
그래가지고 그 가격 다가 주사면 게요?
예. 어, 이거는 그냥 아버지가 끓여가지고 바로 드실
바로 데워서요. 음,
그 가격인데, 이게 되니까네.
거야. 예, 예. 가루가 아니야.
음.
그냥 바로 된 거예요.
바로 데우, 그냥 데우셔가지고,
예, 그냥 바로 데워서.
어제 그딱 떠보니까 뭐 병꽁한 게 그다 묶어놨거든.
음,
이거
음,
예.
무슨 모른다.
음, 예,
가격이라고.
어, 요즘 같으면 그냥 드셔도 돼요.
그,
음,
그 뭐 저부지 하는지 뭐 그래 웃으면 몰라가지고 내놔놨다니까네.
네.
음, <laughs>
그렇게 하시면 되고, 이제 지금 밭에 뭐 좀 나오나, 아버지?
이런 되고, 요새는 달도 조금 달도 이렇게.
달래.
음, 달래. 아, 여기 달래요?
와, 근데 이렇게
아, 그거 뭐 아직 기억가
상추 저번에 보니까 저기 어떤 분이 상추 모종을 막 이제 시,
달래가 이렇게 머리가 크나?
그래 뭐 장기야 구운 막 진짜 쏠먹 먹었어.
심으시는 것 같던데. 아니, 근데 달래가 원래 이렇게 커요?
와, 머리가 이렇게 크나?
그러긴,
아니 그건 뭐 재놓은 게지. 아까 구운 건 말르겠지 구가.
어, 희한해.
아, 그렇구나. 마늘처럼.
어,
아주 그 뭐 바닥 같았지.
이런 게 좋은 거잖아.
그렇지. 자연에서 나온 진짜
우와, 우와, 그랬구나.
저 저기서 저녁
어, 오리지널 달래.
음, 그랬구나.
그 지금 이제 저 그분이 여기 후라이팬하고 이제 영상 찍으시려고 <laughs>
그게 뭐지 저.
어, 그러니까 앞에
준비를 하시다가 내려가셨어요.
아 저거
손님이
음, 음,
뭐지 저 저 뭐 저 고구마 쏘아가 저번 또 한번 저번에 하려고 가다가 왔으니까.
네. 그러니까. 어르신은 모든 음식이 누나 제일 맛있는 게 뭔지 알아?
어, 어, 어,
미원, 소금, 그 다음에 다시, 다시다.
내가 내가 저거 다 가지고
어.
어?
미국에 뭐 채소 싸다.
그렇지. 고구마도 갖고 오신 건가 보다. 잘 됐다.
저는 와서 안 댁에 가서 앉아만 있어.
음, 음,
와뭐라 이러더라. 너 오면 화도 가.
아, 고구마 사오셨어요?
아, 그걸 갖다 놔 게요. 저,
음,
아, 아,
저, 그저 온 사람이.
음.
그랬구나.
이제 컨텐츠로 이용하시려고 갖고 왔겠지.
아, 그 가운데 사람이 뭐, 이거 갔다가 뭐, 집 안 온 사람 없어.
아,
예.
그럼 뭐 서로 서로 뭐 맛있게 먹으면 되지 뭐.
그래.
우리 그, 뭐지, 가면 다 있다고. 계도산에 안 오나 백산다고.
어,
예.
그래서 작년, 뭐, 보면 작년 와, 두세 왔다 갔어.
아,
음.
울릉도 뭐, 이거, 울릉도는 요새 안 와.
아.
울릉도요?
예, 울릉도.
울릉도에서 오나?
아, 그놈들이 백화에서도 안 오거든.
어,
내가 열에도 울릉도 간 역사가 없어.
음,
아버지가 울릉도 못 가보셨다 했어.
음,
아, 그거는 뭐, 울릉도 그런 감도 한게 없어요.
예.
음, 맞아.
저다도 내가 두 번 갔다 왔어요.
아, 언제 살아계실 때 저 울릉도 한번 <laughs> 가셔야
전라도, 뭐지, 저기. 제주도.
아, 제주도는 두 번 갔다 오셨다.
되는데. 아,
어, 그러니까 제주도 나 오자 하지.
예.
아.
이제 저, 뭐에서.
저도 제주도 두 번밖에 못 가봤습니다. 저도. <laughs>
어, 그리고 뭐 우리, 우리 조카가 저, 저, 저거다 원장이거든. 그 수집할 때도 한, 한 일주일에 뭐, 거의 있다 왔어. 그리고 내가 노인들 가지고 계속 갔다 왔어.